안녕하세요. 초식동물가족 아빠지입니다. 오늘은 저희 본가인 창원에 내려가고 있습니다. 아들 토끼랑 같이 4시간 30분 동안 김포에서 창원까지 이동할 예정입니다. 그래서 신경 써야 될 게 많을 것 같아요. 우리 조심해서 안전하게 잘 다녀오자. 네. 저희도 처음 내려가는 거라서 꿀팁이라 할 수는 없고, 집에 어르신들 드릴 선물이라든지, 그리고 가면서 먹을 분유, 그리고 갈아입힐 여보옷 다 여기 있습니다. 여보옷을 많이 챙겨두면 좋다고 하더라고요. 가면서 이제 계속 땀이 나니까. 저희는 지금 여기 밑에 따로 또 손수건, 큰 수건도 하나 깔아뒀습니다. 편안하게 자고 있네요. 그 다음 가면서 갖고 놀 장난감 좋아하는 거, 네, 기저귀 가방, 손수건, 손수건도 이거 말고도 10개 정도 더 챙겼습니다. 소리 나는 책, 네, 이렇게 챙겼습니다. 그리고 쓰레기통 이렇게 걸어두고 가고 있습니다. 와이프가 아침에 그 바쁜데 또 주먹밥도 해줬어요. 간식으로는 오이, 그리고 제 커피까지. 이 정도면 휴게소 안 들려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까꿍. 유나, 힘들어? 아직 출발한 지 10분밖에 안 됐어.
가모 엄마가 배달기.
농협에 뭐 살려고?
안 갖다 줬어.
<laughs> 살 거 없는 데 간다, 할맛이.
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
<laughs> 안녕하세요. <laughs>
현아, 꽁! 빨리 오나.
어머니 장 보러 온 게 아니라.
손자 자랑해러 맞다, 이해한다.
네, 자랑.
안녕. 몇 개월이에요?
5개월이에요.
5개월이에요. 아. 안녕.
안녕하세요.
안녕.
미인이 아닌가? 졸려가지고.
안 웃네.
안녕.
안 웃네. 미인이 아닌갑다. 할머니라 하기는 너무 젊어서 아가 지금 어리둥절한다 지금.
에?
뽀얗다. 어?
안녕.
엄마야, 쳐다봐도 홍여사도 웃는다, 진짜 웃는다.
이모. 아니다, 나 지금 목소리가 들려서 지금 자꾸 언니 네 목소리가.
초식동물가족 장어 먹으러 가는 길입니다. 어젯밤에 어땠어?
윤이 잘 자줘서 나는 고마웠지.
어저께 한 침대에서 이제 처음으로 같이 잤는데
세로로 잔 건 좀 힘들었어. 아, 가로만?
쪽쪽이가 이제 필요할 때 빨리 줄 수 있다는 정도? 대신 아빠의 자리가 좀 없어졌다는.
엄마는 낑겼어.
<laughs>
아빠가 엄마 옆으로 오고 윤희도 엄마 옆으로 오고.
그럼 할아버지 할머니 만나서 장어 먹으러 가겠습니다. 아이고, 식사 맛있게 드세요. 윤희 씨도 밥 많이 먹어.
웃어서 안 한다. 지보고 저도. 침 봐라. 윤희 침 봐라. 침. 카메라 또 쳐다본다. 윤아, 윤아.
이제 카메라.
저래.
그 찾아오는 거 찾아주는 거예요 지금. 좋은 거예요.
아니, 전화기 다 온다 이거. 그런 분위기.
덥지?
더워서
그러니까. 둘 다 더울 것 같아.
잘 잤어, 유나? 까꿍. 예뻐. 이제 집에 가자.
안전하게 갑시다.
안전하게 갑시다.
가고 가라.
윤이 잠오나? 윤유, 뭐 이러노? 응?
어제 가서 사태 일난다 또.
졸리네.
응애 하네. 응애. 저것만 저 안에 들어가고.
아직 잘 시간도 안 됐는데 유나.
피곤했어. 윤이 아니야. 우리 복댕이.
뭐 융땡이다 이거.
괜찮아.
응. 갈게.
이거는 저거 하지 말고 그거 해주라. 윤이 쭈쭈콩 사주라.
안 사줘.
하고.
따까마시 한대.
나가.
어. 잘 있다 가요.
할머니 할아버지 여기 있어.
내일 봐요.
가볼게요. 도착하면 연락드릴게요.
어디 시동생 운전하는데? 어? 여기는 휴게소. 유나, 이모, 이유 이모 아이가. 초식동물가족 휴게소. 네. 다시 차 타고 갑니다.